안녕하세요. 헬레나와 타로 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당신을 지켜줄 행운의 메시지입니다. 두 장의 카드 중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. 일 번입니다. 여러분의 카드는 힘입니다. 인내와 용기가 당신을 지켜줄 것입니다. 당신의 내면에 숨겨진 강인함을 믿고 어려움이 있다면 차분하게 대처하세요. 특히 감정적인 상황에서 조급해하지 않고 따뜻한 마음과 여유로 문제를 해결한다면 그 결과는 훨씬 더 긍정적으로 흘러갈 거예요. 이 카드는 당신이 이미 충분히 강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. 당신의 내면적 힘이 빛나는 시간이 될 거예요. 스스로를 믿고 자신감 있게 나아가세요. 이 번입니다. 여러분의 카드는 정의입니다. 공정함과 균형이 당신을 지켜줄 것입니다. 특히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한다면 올바른 선택이 당신에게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거예요. 이 카드는 당신에게 진실과 정의가 당신 편에 있음을 알려줍니다. 주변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스스로의 가치와 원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당신의 선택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. 정직한 태도로 행동하면 행운이 따를 거예요.